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들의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은 어제 주신 말씀과 연속선상, 연장선상에 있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그 당시 죄인의 대명사인 창기와 더불어 죄인의 대명사는 세리가 아닙니까? 어, 세관에 앉아있던 레위라고 하는 음, 세리를 부르셔서 제자를 삼으시고 이렇게 그 제자 된 아, 레위가, 세리가 주님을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꼭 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어, 그 장면을 또 고깝게 보고 시비를 걸고 어, 거기에 대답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에게 시비를 걸었던 이유는 분명하지요. 요한의 제자들도 그렇게 기도와 금식을 많이 하고 또 바리새인들의 제자들도 그렇게 기도와 금식을 많이 하는데 당신 예수의 제자들은 그렇게 금식과 기도하지 않고 그렇게 먹고 마시는 데만 그렇게 신경을 쓰니 하면서 어, 예수님의 제자들을 욕하고 비난하는 장면입니다. 결과적으로 예수의 제자들을 욕하고 비난한다는 것은 뭡니까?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한 것이죠. 그랬을 때 예수님이 혼인잔치 이야기를 합니다. 신랑과 함께 초청받은 손님들이 결혼식에서 금식할 수 있겠냐, 먹고 마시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하면서 말씀하시고요. 새 포도주와 낡은 가죽 부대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이유는 유대교적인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부터 있었던 유대교적인 그 과거의 패러다임, 낡은 그런 틀에 얽매여 있는 유대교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가 더 이상 머물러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을 묵상하면서 우리 기독교 영성에는 두 가지 큰 부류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결혼식 영성입니다. 결혼식. 여러분, 결혼식 영성은 뭡니까? 잔치의 영성이죠. 먹고 마시고 함께 즐거워하고 노래하고 그 결혼을 축하하고 기쁨의 영성이 가득한 것이죠. 여러분, 왜 결혼식의 영성이 기쁨의 영성이고 기쁨의 영성이 우리 그리스도, 그리스도교의 영성이 되어야 합니까? 그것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죄인이 죄악에서 건짐받고 구원함을 받은 것만큼의 기쁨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만한 기쁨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자각한 사람은 자기 자신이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고 나의 노력과 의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함을 받은 그 구원의 감격이 있는 사람은요, 항상 그 기쁨의 영성을 간직할 수 있고요, 결혼식의 영성, 잔치의 영성 가운데 일평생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이 익숙해지고 교회생활이 익숙해지고 신앙생활 연조가 올라가고 나름 성경도 많이 알아요. 봉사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 구원의 감격이 사라지고 죄사함 받은 기쁨이 사라지면서 점점 점점 남을 판단하는 기준은 높아져 가고, 그러면서 결혼식의 영성이 아니라 장례식의 영성에 자기도 모르게 그 덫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남들보다 더 기도도 많이 해요. 심지어 일 년에 몇 차례씩 금식까지 합니다. 성경도 남들보다 많이 읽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못한, 나보다 못한 사람들을 보면서 한심해하고 못마땅해하고 그러면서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경향이 이렇게 커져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난 이렇게 봉사 열심히 하는데, 나는 성경 많이 읽고 새벽 기도도 빠지지 않고 심지어 이렇게 금식을 일 년에 몇 차례씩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한심한 다른 교인들을 보면서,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자꾸 못마땅한 마음이 들고 나만 손해본다는 느낌이 들고 그러면서 시험에 들기도 하는 것이죠. 이 기쁨이 사라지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장례식의 영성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우리 열린광성 식구들에게 제가 질문하고 싶습니다. 요즘 코로나가 심각하지요. 물론 사백 명, 오백 명대로 최근에 많이 확산세가 꺾이고 좋아지기는 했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이 코로나 시기를 결혼식의 영성 가운데 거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장례식의 영성으로 퇴행하고 말았습니까? 중요한 분수령은 뭐냐면 내 신앙생활 연주에 상관없이, 직분에 상관없이, 나이에 상관없이 내 안에 여전히 구원의 감격이 살아있느냐는 것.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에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나 같은 죄를, 나 같은 자를 죄악에서 건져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만 여러분 삼십 초만 묵상해 보세요. 그러면요, 그거 하나만으로 너무나 기쁜 것이에요. 그거 하나만으로 너무 충분한 겁니다. 죽은, 죽은 나를 살려주시고 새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신 그 사건 하나만으로도 잃어버렸던 기쁨이 샘솟게 되고요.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하게 되고요. 다른 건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쁨의 영성을 우리가 간직할 수 있고, 잔치의 영성을 우리가 간직할 수가 있고, 결혼식의 영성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신앙생활의 연조가 오래되고 봉사 많이 하고 성경 지식 많고 나름대로 기도와 금식과 같은 그런 것들을 많이 하신 분들이 자칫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장례식의 영성으로 뒷걸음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습니다. 남을 판단하고 남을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나보다 못한 사람들을 한심하게 생각하고 그러면서 자기의 의를 자랑하려고 할 때 우리는 그 기쁨의 영성, 잔치의 영성 결혼식의 영성을 상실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장례식의 영성에 빠져서 우울하게 살아가는 경우도 많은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열린광성 식구들은 한 사람도 장례식의 영성으로 후퇴하지 않고 퇴행하지 않고 뒷걸음질 치지 않고 처음 구원받았던 구원의 감격, 그 죄사함의 기쁨을 간직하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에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이 찬양이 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과 저의 가슴 속에 파도처럼 일렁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 신앙생활이 익숙해지고 교회 생활에 익숙해지고 나름대로 봉사도 많이 하고 성경 지식도 늘어가고 기도와 금식과 같은 영성 생활도 나름대로 많아져 가면서도 그러면서도 자기 의에 도취되어 하나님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나보다 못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영적 우월감을 느끼면서 주님이 주셨던 처음 그 구원의 기쁨을 상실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 주여, 다시 한번 내가 어떤 상태에서 구원받았는지를 기억나게 도와주시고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나게 도와주셔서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구원해 주신 구원의 감격과 즐거움을 회복하게 도와주시고 그거 하나만으로도 기뻐할 수 있는 주님, 잔치의 영성, 기쁨의 영성, 결혼식의 영성을 늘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구원받지 못한 채 어둠 가운데 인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내가 구원받았으니 이 구원의 복된 소식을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외칠 줄 알게 도와주시고 간증할 줄 알게 도와주시고 그 구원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나도 구원받았으니 함께 구원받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를 구원과 회복의 통로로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열린광성의 모든 식구들에게 구원의 감격이 오늘 하루 동안 파도처럼 일렁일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